61페이지 4-1번 현민이.
4-1번이에요?
응.
네, 저거 있잖아요.
4-1번 맞지? 응.
저거 있잖아요. <laughs> 저거를 말하면 안 되네. 어, 이번에 저거 쓸게요. 저거 있잖아요. 저 X축을 선택, X축을 그거 해가지고 저기 절반을 뽀개고 그거 위쪽에다 붙입니다.
응? 아, 요만큼을 쪼개서 위에다가 붙여?
네.
그러면은 요만큼이 잘려서 이렇게 올라오겠네?
네.
이렇게 올라오겠네?
네.
그래서?
그러면은 저기 X가 1, X가 2인 그래프니까 밑에가 3이잖아요.
응. 밑에가 3?
저기
마이너스 1 만났네.
점프해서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그냥 플러스 2니까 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가 마이너스 1.
그 마이너스 1이고 저기 나와 있어서 그 저기 오른쪽 그게 아 그거 말고 저기 X축 기준으로 해가지고
응. 오른쪽이라고 했죠.
X축 기준 그러니까
X축 기준?
저기 제가 사각형 그린 거 있잖아요.
이거.
네. 거기서 왼쪽 아래가 네.
여기.
거기가 마 1이고요. 마 1.0이고요.
마 1,0.
네. 그리고 저기 오른쪽 아래가 2,0이잖아요. 그러니까 밑면은 3.3인 거예요.
밑변.
밑변.
밑변이 3. 계속.
그리고 이제 저거 높이만 구하면 되는데 저기 색칠된 거로 보면요.
응. 응.
위에 있는 게 Y축으로 2 올라간 거고 밑에 있는 게 Y축으로 3 내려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5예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총 5단 차이 나겠네, 그지?
네. 그러면 그거 두 개 곱하면 15입니다.
응.